안녕하세요 여러분, 러브에이지입니다. 친구 친구 뿌잉뿌잉. 네, 또다시 돌아왔네요. 증기 공포의 증기 서바이벌 투가 됐습니다. 커스텀에 들어가서 러브에이진의 커스텀 터치! 아, 깨볼 거예요. 와, 진짜 어려울 것 같아요. 게임을 시작, 시작할게요. 아, 이거 한 번, 한 번에 깨면 구독, 구독 좀 많이 해주세요. 많이 꾹꾹 눌러주시면 고맙습니다. 당당당. 어제는 그리고 어떤 일로 해주세요. 사람들이 친구 추가를 많이 안 해서 슬프네요. 그래도 괜찮아요. 친구 추가 받기 귀찮은데. 귀찮으면서도 받거든요. 근데 엠블럼 얻으려고 그래요. <laughs> 엠블럼. 아! 캬캬캬. 트럭 원 트리 가봅시다. 오늘 반칙을 안 쓸 거예요. 반칙을 안 쓴다면서도 쓰고 있는 예진. 뭐 하는 거예요? 가끔, 어머. 아. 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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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쩝. 아, 아쉽다. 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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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쩝. 알겠다. 여기에는 문제가 있어. 이렇게 가는 거야. 뭐야 이거? 웃긴데? 아, 어. 게임 못하는 초보. <laughs> 저 게임 초보거든요. 레벨만 높지, 크큼. 어허м, 그렇게 말하지 마셈. 샘샘이. 내 이름은 샘샘이. 양, 이렇게 해서 깨겠냐, 바보야. 크큼, 죄송합니다. 멍들은 거 사과해주세요.
네. 아파라. <laughs> 바보 같은 방보짓함. <laughs> 저 바보짓 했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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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우. 아우. 응. 아! 화가 난다. 아, 아파. 안 되겠어. 이렇게는 못 알아. 응, 응. 아, 짜증나.
마이디.
어우.
그 그렇게
아우, 짜증나. 안 되겠다. 아우. 아. 왜?
무슨 컴퍼니로 하지? 달콤.
월, 월, 왜? 월, 월, 왜 아닌가? 왜 아니죠? 아이고, 안녕하신가. 나는 하이멈이라네, 하이멈. 아이고, 이거 이천 원 주세요. 응? 뭐라고? 으, 뭐라고? 감히 나한테 이천 원이네? 그래, 나한테 이천 원 내서 고맙습니다. 할머니 최고. 깼다. 안 깼으면서 깼다고 한다. 저런 거짓말쟁이. 나 거짓말쟁이 아니야. 깼잖아. 안 깼잖아. 깼잖아. 안 깼. 깼. 안 깼. 깼. 안 깼. 아. 안 돼, 반칙 쓰는 거 맞는데.
그.
난 지금 머리가 돌아가고 있다는. 응, 나 게임, 게임, 게임 나 잘해. 엄청 잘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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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응. 들어가서. 여러분, 저 이거 엄청 잘하죠? 아우! 아파! 누르지 마!
뭘 눌러야 돼?
뒤에서 증기가 온다. 증기를 피해 빠져나가자. 아파.
알겠으니까 물건이라도 빨리 하라.
이거 삼 편도 만들어야 되는데?
달콤.
이거 삼 편도 만들어야 되겠는걸? 마시라 한 개야. 만들 거예요. 네, 저 만들 겁니다. 대충 여기만 게임을 새로 만들 거라고 합니다. 크크. 안녕하세요, 예신 대통령님. <clears throat> 안녕하신가? 여러분들, 새로운 좀비고라는 게임을 하라네. 깍! 아파! 내 허리뼈! 뭐예요? 저 허리뼈 왜 부러뜨리세요? <clears throat> 미안하네.
총, 총.
저 게임 잘하니까 저는 상품을 얻어야 됩니다. <clears throat> 알겠다니. 저 원래, 나 원래 여자라네. 네, 뭐지라? 안녕하세요. 저 꼼다, 꼼. 안녕하세요. 러브에지입니다. 그거, 뭐야? 구독자가 적은 게. 뭐야? 뭐야? 구독자 좀 많은 게. <laughs> 안녕. 응. 응, 나 복수해준다. 나 사이다 날릴 거야. 어, 나 사이다 시원하게 잘 날려. 나 엄청 잘 날린다. 학교에서 보자. 어, 나 잘 날린데도. 누나, 나 학교에서 오늘 친구들한테 꼴밤놀이 했는데 내가 이겼어. 뭐시라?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뭐라고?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야, 너 때문에 방해 안 되잖아. 뭐야? 이거 삼 편 만들어야겠네요.
잠시만요. 시간, 시간의 요정님! 네. 어, 뭐야. 본래 자리로 돌아왔네. 와, 시간의 요정님이 시간을 주셨다. 박수. 근데 난 시간 주시라고 한 적이 없는데. 오, 십, 오, 구 분 더 주셨네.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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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시간의 요정님, 뭐야? 시간,
네?
시간의 요정님, 죽지 마세요. 뭐야? 아, 아파! 뭐야? 얘 악마였어. 야, 내 시간! 십 초를 빼시다니, 안 돼! 안 돼! 뭐야? 아, 내가 뺏어갔어. 야, 악마잖아. 저 악마 같은 벌이 내리겠어. 안 되겠다. 천, 천사랑 전화해야지. 아, 맞다. 얘 이름, 이름이 누구였더라? 아, 부라. 부자야. 아니, 부채. 응, 너 닉네임 부채잖아. 아니. 에, 차단당했네. 시간만 흐르고 아홉 시가 됐다. 어, 뭐야. 시간의 요정이 내 시간을 뺏었어. 떵떵이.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러베이즈입니다. 님, 해킹범입니다. 아니에요. 노래방 갔다 왔어. 요. 아, 죄송해요. 우리 삼, 삼촌이 락, 락을 좀 배워요. 오, 아니, 오빠잖아. 오빠. 오빠 삼촌 좋아한다고 하더니. 하긴 오빠가 삼촌 팬이었더라. 꺼져! 나 지금 꺼졌잖아. 내 실시간에서 나가주는 게 꺼지는 거야, 바보야. 나 바보였구나. 응. 지금도 바보 행동 하잖아. 나 바보 행동 좋아해. 응? 뭘 먹고 저렇게 된 거야? 음, 역시 돼지라서 이상한 거 먹었어?
나 이제 돼지라고 불러. 돼지? 해맑음. 아주 해맑음. 응, 돼. 된다고 thank you. You're welcome. 이렇게 재밌게 시간을 보내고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샬라샬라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샬라샬라 파자마 파티를 하게 되었다. 오빵 왜? 오빠 치킨 사줘. 치킨? 사주라고 했지? 알겠습니다. 국왕패요. 나 국왕 아니야. 여왕이라고 해야지. 냠냠냠냠. 아무튼 됐고 진짜 치킨 아니면 피자 사줘. 피자 피자. 오빠가 뚱뚱해져라. 기분 나빠서 안 먹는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킹범이에요. 여러분, 저 노래방 좀 갔다 올게요. 아, 여러분, 저 노래방 갔다 왔더니 목소리가 쉬었어요. 님, 해킹범이죠? 아니에요. 저 해킹범 아니에요. 껄럭. <coughs> 기침하는 거 모르면 알겠나요? 어, 음. 러브이즈님은 기침 아니에요. 님 러브이즈님 팬도 아니잖아요. 네, 저는 그 팬입니다. 아, 어떤 팬이요? 오, 새로운 사람이네. 목소리 바꿨으니까. 어, 들켰군. 음아하하, 내가 속임수 광대다. 하긴 나 수염 없다. 나 수염 없다고! 어, 그런 게 달수가 수염 있었나? 안녕하세요, 달수 선배입니다. 수달입니다. 달수 선배! <clears throat> 아, 뭐야. 시간이 다시 부족해졌잖아. 으, 요정이 또 뺏어갔나? 아니, 너가 말하는 틈새. <clears throat> 가끔 안 되겠다. 난 나갈래. 그래, 차리자. 아, 못한 거지. 다시 가야겠다. 응? 음, 졸려. 음, 졸려. 저 혼자서도 잘 논답니다, 여러분들. 지금 몇 시지? 아우. 맞다. 아, 깜빡했어. 아, 짜증나. 어, 오빠, hi. 야. 아, 왜? 나 치킨 일곱 마리 사줘. 니나 사세요. 맞을래? 왜 갑자기 내 자리에 앉아? 아, 아파. 내 무릎 왜 앉는데? 아야, 나 멍들었잖아. 왜 때려? 치킨 먹고 싶다고 때리는 거 어딨냐? 그래, 그러면 나 깼다. 와! 드디어 깼답니다, 여러분. Yes. 여러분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